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 네! 자, 오늘은 오랜만에 <laughs> 아, 그래서 브라운걸이에요. 지지튜브예요.
아, 제가 지금 요즘 고민이 진짜 많아요. 아직도 저를 많은 분들이 브라운걸로 알고 계셔가지고 채널 이름은 이미 지지튜브로 바꿨는데 여러분들 브라운걸로 알고 계시고 해가지고 조만간 제 채널에서 설문조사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아무튼 뭐 브라운걸로 하든 지지튜브로 하든 열심히 활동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어, 이 꾹티비 채널에 나왔기 때문에 저는 편한 대로 브라운걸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그냥 그렇게 하세요.
네.
아무튼 오늘 이 앞에는 아주 맛있는 맛깔나는 음식들을 제가 많이 준비를 해놨는데, 여기 또 익숙한 제품이 있죠. 이 꾹티비가 저번에 일 인 화로, 화로를 리뷰를 했었습니다. 아주 맛깔나게 구워가지고, 아, 내가 먹은 게 아니구나. 그때 엘리자베스가 먹었었구나. 그 화로를 제가 좀 엘리자베스한테 빌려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브라운걸과 화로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꾹티비와 대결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성 대 여성으로 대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엘리자베스가 지금 옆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어머, 언니!
제가 언니예요?
언니!
제가 언니인가요?
언니! 언니 오랜만이야! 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이 언니랑 먹방 대결을 좀 펼치라 그래가지고 어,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라는 거. 자, 그럼 바로 먹방 대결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일 인 화로 먹방 배틀. 둘 다 저녁 먹은 지 삼십 분밖에 지나지 않았다. 배가 터질 때까지 먹어야 한다. 먼저 먹는 걸 포기하는 사람이 패배. 벌칙은 아주 무시무시한 배부른 배를 터뜨려버리기. 과연 끝까지 먹는 사람은 누구인가? 시작. 자신 있어요? 언니?
난 자...
언니!
네?
언니 여기 코 했지요?
네?
너무 너무 변했는데 코?
넌 수염 더 기른 것 같은데?
어, 수염 안 깎아서 그래요. 자, 어떤 규칙인지 알았죠? 배불러서 그만 먹으면 지는 거예요. 이제 하나씩 구워 먹을 건데 어떤 거부터 구워 먹을래요?
베이컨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베이컨이 통베이컨? 통이니까 통으로 좀 썰게요.
통베이컨 진짜 처음 먹어봐.
짜자잔! 통베이컨! 자, 올리세요.
이 통베이컨을 이렇게 팔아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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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으로 팔아요.
어디서?
매트.
매트.
매트 매트 홈매트. 이게 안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고체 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천연 숯을 넣기 때문에 은은하게 아주 천천히 익어질 거예요. 언니 이거 익는 동안 근황 토크 좀 합시다. 언니는 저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
요즘 엘리자베스 씨는 뭐하고 지내시는데?
저요? 하, 저 결혼했잖아요. 시어머님이 구박하고 남편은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못 살겠어요 사실.
오!
이제 불 붙기 시작했죠?
오!
오, 와, ASMR please.
이 소리가 진짜 좋은데. <laughs> 앞니로 갉아먹냐? <laughs> 와, 진짜 너 앞니 자일리톨인 줄 알았어.
한 조각씩 먹어요.
맛있겠다.
와, 비주얼 예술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비주얼이 세상에 존재할까요?
아, 궁금해.
지금부터 에이에스엠알이기 때문에 조용히 얘기해야 돼요. 자, 저도 한 입. 아, 뜨거워! 음?
음.
아니, 여러분들 진짜 저희가 장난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간도 되어 있는데?
좀 간이 좀 살짝 세기 때문에, 아무래도 베이컨이기 때문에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 그쵸?
나 하나 더 먹어보고 싶다.
하나 더? 하나 더 먹어도 돼요. 이번 좀 얇게 더. 언니 한 입. 와. 자, 올려요, 언니. 이해해주세요. 보이시 해도.
야, 그러니까 남편이 집에 안 들어오지. <laughs>
와, 진짜 맛있겠다. 아니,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자, 일단 이 치즈 어, 고기말이 오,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그 전주인가 거기에 치즈구이 팔잖아요.
아, 맞아, 맞아. 임실치즈.
임실 치즈 구이 팔잖아요. 제 생각에 이게 임신,
에? 임실치즈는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떡처럼 생기지 않았나?
이거 떡처럼 생겼잖아요, 언니.
아니, 그런 노, 하얀색, 하얀 색깔.
하얀색이잖아요, 언니.
노란색이야.
치석 색깔이에요, 언니. 갑자기 먹기 싫어진다. <laughs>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우와, 진짜 맛있게 생겼어. 언니 더 구워야 돼. 좀 살짝 느끼하네.
케찹 없어, 케찹.
케첩 있어요.
아! <laughs> 어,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뒤집어, 뒤집어. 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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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야, 케찹을 살짝 묻힌 치즈 고기말이. 음, 음, 케찹을 찍어 먹어야 되네. 음, 케첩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삼겹살이랑 뭐 파랑 이렇게 두 가지로 돼 있는 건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옛날에 제 학교 다닐 때 그 학교 뒤편에 닭꼬치집이 있었거든요. 이게 맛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순한 맛, 뭐 매운맛, 엄청 매운맛, 그 다음에 최루탄, 그 다음에 수류탄까지, 아 핵폭탄까지 있었다.
일단
근데 최루탄을 먹잖아요? 정말 눈을 못 떠요. 눈물, 눈도 맵고 막 땀도 막 눈에 들어가 삐질삐질 하면서 막 그
근데 이게 진짜 쉬지 말 않고 먹어야 된다는 이유가 있다니까.
음식을 먹다가 한 템포 갑자기 딱 끊겨버리면, 쉬어버리면 그 입맛을 잃어버리거든요. 지금 좀 그러려고 그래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꼬치 다 익었어요. 너무 맛있겠죠? 자, 소금에 살짝 찍어가지고 먹게요. 저는
냄새 좋은데?
케첩을 찍어 먹어. <laughs>
무슨 맛이 안 나네?
맛없죠, 아무튼.
응.
우리 소고기 먹어요, 소고기. 와, 소고기 진짜 맛있겠다.
아, 근데 이 통베이컨을 이길 게 없다.
와, 근데 너무 처음부터 너무 맛있는 걸 먹어버렸어. 와, 언니 그림 봐요. 예술이죠? 카메라 그림 봐요. 자, 이저, 이거 육즙 가득 찬 상태로 먹으자.
마늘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어?
대박.
대박.
언니 먹어봐. 예술이야. 우리 고기 구워 먹자. <laughs> 와, 여러분들 진짜로 마늘 플러스 소고기 하니까는 와, 기가 막힌다. 너무 맛있었어. 이모! 판 좀 갈아주세요. 언니 이제 하나씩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게 익었어.
음.
맛있죠?
음. 아.
자, 언니 이번에는 장어구이에요. 장어구이.
장어도 진짜 맛있는 데는 진짜 맛있어.
여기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머리가 아주 개털이구만.
아, 언니, 언니.
언니라고 부르지 말아줄래? <laughs>
어머니가 된 것 같아. 와, 제대로 익었다. 비주얼. 여러분들 장어 비주얼입니다.
엄마 괜찮?
음, 음.
응, 괜찮아.
괜찮죠? 근데 비린내도 별로 없고. 음.
근데 이건 딱 하나만 먹어야지 많이 두 줄 먹는 순간 바로 느끼할 거야.
아, 배불러. 아, 진짜 배불러요, 언니. 언니 더 먹을 수 있어요?
더 먹을 수 있긴 한데 흐름이 끊겼어.
이게 좀, <laughs> 이게 좀 더 컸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불붙어. 난 다음에 또 한다면 내 것도 하나 마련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그럼 벌칙은 어떻게 해요?
가위바위보로 해요, 그러면.
아, 벌칙 가위바위보로 그러면? 가위바위보! 아! 자, 배,
어. 어,
제 배부른 배를 터뜨려주세요.
아, 귀마개 없어? 귀마개 없어?
아우!
아, 손으로 해주세요.
안
어! 뭐야? 뭐야 이거?